It's a very beautiful night 아마 오늘은 제가 가장 행복이것습니다 그런데 이 행복이 있기까지 많은 yeah. 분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먼영웅이 멘토시 스튜어트 효조의 작품입니다. I b 포 c a 비김 I b e 카스 m e I became, I became, I became, I 유 e c a m e I became, I became, I b e c a m 님 I became, I became, I became, I 님 e c a 이 e I became, I became, I b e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Finally, 음, 저의 인생의 스승 o i n g to say that I'm going to say that I'm going to s 이 y that I'm going t Without 겁니다. him, I would not be here today. 누군의 결과는 누군의 꿈이 됩니다. This was my dream. 20, 2011년도 2월 저는 유니시티 사을 만났습니다. I met Unicity in 2001. 그때 그분은 다이아몬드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 And he was a diamond back then. 2012년 글로벌 컨벤션에서 저는 And in the 2012 Global Convention, I met diamond. 그리고 그분은 크라운 다이아몬드가 모습을 보여주셨습니 Made crown 보여주셨습니다. diamond. 그리고 2014년 대구 글로벌 컨벤션에서 저의 크라운 다이아몬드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분은 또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저는 이 자리에 지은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가 되 많은 분들 앞에서는 이 사업이 너무 쉽다라고. I 얘기했습니다. say t h so 그러나 쉽지만도. Well, it was never easy. 때로는 편견과 싸웠고, fighting prejudice. 때로는 좌절과 Sometimes 싸웠고, with desperation 때로는 두려움과 싸웠습 때로는, 때로는 제 자신과 싸웠습니다. With 그런데 한 번도 But 저번 중에서는. 그 이유는 제게 안전한 미래 있었기 니다 기에는 개인의 꿈과 my personal dream, 우리 아이들의 꿈, 부모님의 꿈, 우리 파트너스 사인들의 꿈이 partners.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2년의 2년 한국유니시티는 성공 모델이 되었고 기적을 습니다 중심에는 유니클립스 밴이 있었습니다. 유니클립스. 우리는 엄청난 성공을 했습니다. Made 그러나 우리는 자만하지 않는 것이며, we will not 결코 성장을 멈추지 않을 니다 We will keep going. We will go b <laughs> 더 많은 성공을 나누기, 더 많은 도리 제가 봤던 그리에 있는 것처럼, 그림은 뒷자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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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처럼, 그림은 뒷자은 뒷자리에 있는 것처럼, 그림은 뒷자리에 있는 것처럼, 그림은 뒷자리에 언제? w 지금이라고. 무엇이라고? What 다이아몬드라고. A diamond. 누가? Who 내가 I. 언제? When 지금이라고. Right now 여러분들이 외친만큼 여러분이 생각이 위치를 불렀기 때문에 반드시 성공할 수가 있고 2년 뒤 글로벌 상위에서 you will a If you believe this, and then you will achieve success. Thank you.